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예,
네, 어떤 종목인가요?
DS단석
음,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
십오만 칠천 원에 이십사 퍼센트요.
어, 십이만 이천 원.
아니, 십오만 칠천 원.
아, 십오만 칠천 원.
예.
네, 그리고 이십사 퍼센트요?
이게요, 월요일 날, 월요일 날, <laughs> 제가 딱 사자마자 상을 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상을 치길래, 그래가지고 다 팔았거든요.
네. 다 팔았다고요?
상한가 가길래.
네.
예, 그래서 그 다음날 다시 들어갔거든요.
<laughs> 아,
<laughs> 그래서 수익을 많이 냈었는데, 다시 그냥 다시 들어가는 바람에 이렇게 돼버렸네.
네. 다시 들어가지 않았어야 되는데. 아,
무증을, 무증을 한다고 그래서 누가 그러더라고요.
네.
왜 뺐냐고 그러고.
무상증자 공시가 나왔어요.
예, 그래가지고 무증을 준다고 그래서 그 호재인데 왜 빼냐고 그래서 <laughs> 그 다른 사람 말 듣고 들어가다가 이렇게 돼버렸네.
네. 네. 자, 이게 진짜 주식을 하다 보면요.
예.
여러 사람들이 말이 되게 많은데 내가 기준을 잡지 못하면 거기 흔들려요. 근데 어쨌든 결정은 내가 내리고 그 결과를 내가 감당해야 되는데, 그죠? 그 누가 뭐 왜 팔았다고, 왜 팔아?
예.
다시 사야지라고 샀는데 떨어지면 그 얘기하는 사람이 책임을 져주진 않잖아요. 어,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제 DS단석이 최근에, 어, 지금 최근에 바이오 항공주, 이제 항공유 관련해서 일조 원대 수주 소식이 한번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그때 당시에 많이 올라갔던 건데, 어, 지금 이제 그 공시 내용을 제가 이제 화면에 띄워놨어요. 한 주당 두 주를 지급하는 무상증자를 결정한다는 거.
예. 예, 예.
무상증자라는 건 호재예요. 맞아요. 그리고 한 주당 두 주를, 두 주를 준다?
예.
내가 한 주 갖고 있으면 두 주를 무상으로 준다, 공짜로 준다고 하니까 이거는 좋은 거예요, 분명히.
예.
그런데 재료가 다 나왔잖아요. 그죠? 일조 원대 수주 소식 나왔지. 거기다 무상증자 소식까지 나왔지. 더 좋은 호재가 또 뭐가 나올까요? 뭐 이조 원대 수주가 또 나올까요? 무상증자까지 나왔는데 이제 이 정도까지 호재가 나왔으면 이거는 더 이상 이거보다 더 큰 호재가 나오기 어려워요, 솔직히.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솔직히 무상증자를 받으실 생각으로 들어가셨어요, 처음에?
그 처음에는 그런 생각도 않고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상을 치니까 그래가지고 예, 다 뺐는데 그 다음날 많이 빠지더라고요.
음, 네. 그런 생각 안 하고, 네. 그래서 그냥, 음, 일단 무상증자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무상증자의 신주 배정 기준일이 이번 달 이십육 일이에요.
예. 예, 예, 예.
오늘이 지금 십사 일이죠.
예, 예.
음, 그러면 아직 그 날짜가 십이 일 정도가 남았어요. 그러니까 십이 일 안에 주가가 반등 나오면 이거는 반등 나올 때 빠져나오면 돼요.
예, 예. 예.
예.
하지만 반등이 안 나오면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무상증자 받아야죠. 그죠?
네. 예.
어, 그래서 지금은 이거는 만약에 반등 준다면 가정을 하는 거예요. 반등 나오면 저는 십칠만 원, 아, 십, 십육만 오천 원?
네.
네, 십육만 오천 원 위로 올라오면 그때 팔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아직 되게 위험한 상황은 아니에요.
네.
뭐 수주 소식도 있었고, 거기다가 뭐 무상증자 소식도 있었으니까.
네.
음, 근데 이제 시장이 워낙 변동성이 크니까, 거기다가 투자 주의 종목이고, 아래에서 거래는 지금 받쳐주고 있어서, 만약에 뭐 내일부터라도 반등 주면 그때 빠져나오면 되는데, 만약에 떨어진다면 이제 어쨌든 무상, 무증을 받는다라고 가정하고 나서 이 봐야 되겠죠, 아무래도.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손절가를 지금 잡을 필요는 없어요.
예, 예. 네.
왜냐면 떨어진다고 지금 팔, 그 무상증자를 일단 그 기준일이 이십육 일이고 이건 받는 게 어찌, 어찌 보면 나, 나은 거니까요, 지금은.
예.
그래서 이거는 반, 그 안에 반등 주면 나오는 거고, 아니면 무상증자를 일단 받고 간다 생각하시고, 어, 만약에 무상증자를 받게 된다 그러면 그때 연락 한번 주세요. 네.
아, 예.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다음에 할 때는 누구 말 듣지 마세요. <laughs> 귀가 얇으시면 안 돼요, 주식할 때는. 네, 그러니까 어, 이거 잘 빠져나왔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투자하실 때 좀 기준을 잘 잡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